그래서 역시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변화가 있긴 했지만 당장 오랜만에 첫 경기잖아요. 그래서 좀 먹던 맛으로 <laughs> 예, 늘 먹던 걸로 일단 주문 한번 해서 워밍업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상황을 좀 보는 걸로.
네. 자, 그것이 가능할지 가겠습니다. 경기 보시죠.
짜오도 아마 상대 쪽으로 들어갈 것 같고 위아래가 갈린 상황에서 리신이 바로 찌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리엔즈가 그래서 위쪽 한번 가보고요.
베릴이 앞으로 나와요.
네. 예, 아, 뒤로 돕니다.
그래서 페이즈 쪽 아니면 이쪽.
음파 맞춰놓고
예.
아, 카타발.
시원하게 땄네요.
그렇습니다.
푸시에 최적화된 챔피언들은 아니라고 봐야 돼서 어우 여기도
오, 체력 반피, 반의 반피. 와.
예, 탈리아는 이미 집을 갔다 온 상태에서 좀 더 터프하게 비교한 해봤고요.
오, 데프트가 있죠.
이런 거.
묶어놓고 최대한 빠져서.
와. 만약에 좀 흠씬 두들겨 맞았으면 많이 기분 나쁠 뻔했어요. 지금 순간이동이 이미 한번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아, 그럼요. 세나도 지원을 갔었고요. 자, 위쪽으로. 네, 중간에 만났나요?
네, 세게 때리는데요?
네, 코앞에서 아, 따라옵니다, 페이즈.
이거는 좀 사고가 났다고 봐야 되고.
네.
기분 좋은 첫 드래곤 이후에 또 루시안에게 킬이 들어간 거라서 확실히 좀 잘하는 팀들 대결이라 그런가요?
아,
계산서가 계속 바뀌네요.
그렇습니다. 바로바로 뭔가 주거지 바꿔지 토스 옆으로.
그리고 쫓아가면서 연계가 되면
오,
네, 비디디 쪽 막타
쫓아가면서 때리며
밀어냈지만 아지르가
찔레. 아, 예.
아니 이게 연타를 짜자? 이걸 하려면 원래 탈리아까지 붙여야 되거든요.
예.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지금 그리고 순간 폭딜 엄청 잘 들어갔고.
그렇죠. 데프트 체력이 얼마 없습니다.
리신이 억지로라도 하나요?
찼어요. 리엔즈 땡기야.
예? 아, 그래서
밖으로 아, 빠져나가는데 데프트
아, 근데 이거 데프트를 데려가고
이거를 와, 음파!
잡고 살 수 있나요? 오, 아직 안 끝났나요?
근데 그래도 한번 네, 들어가면서 네.
들어가서 마무리해야죠.
가서 예, 완막과 맞아도 탱킹 가능합니다.
더블 킬!
KT.
와, 해냈습니다. 하나 긁어줬고 BDD 화면에 잡히고 있다.
아, 사실
용은 우리가 먹겠다.
그렇죠. 그래야 이게 방향성이 맞는 건데, 근데
예, 누구 맘대로
넘어갔어요.
와, 그냥 가서 왜?
회전이 넘어갔어요. 예, 두명 죽었어요.
그래서 그냥 잡혔죠?
예, 밀어내기, 이거 밀어내기입니다.
그리고 그 상태 왔어요.
예.
그리고 우디르도 넘어오긴 하는데,
오, 우디르가 넘어와요.
같이 밀며 먼저 마무리하고,
예, 이미 근데 그래도 우디르가 좀 매서워요.
그래서 할만한가요? 예.
우디르가 좀 매섭긴 해.
네,
아, 우리가 이거 달라붙어서 일단
예.
초비는요.
벽으로 비디 넘어갔고요.
와우, 잘 잡았어요, 퍼펙트가.
초비컷.
그러면서 한 번 더 드리블 가능한가요?
네, 기인이 얼마나 막타.
예, 우디르가 결국에는 와우, KT
또 넘겨주고 CC기 넣어주고 우디르까지 잡으면
자, 7대 5까지 벌려놓습니다. 우리가 먼저 성공곡 갖는다. 젠지입니다.
일단 노틸러스도 순간이동으로 합류는 하고요.
예, 다 와요.
예.
다 와요.
그리고 저기 U자 부시를 어떻게 시야장을 하냐가 정말 중요하죠.
그럼요.
실제로 전령 잡는 게 만만치 않아서 원래 여기서부터 이제 맞대기 싸움, 어깨 싸움, 어깨 싸움,
예. 자, 루시안 싸웁니다.
근데 진짜오 쪽 압박이 그쵸.
어깨 싸움. 일단 그 상태가 들어가서 한번 휘젓고, 예.
그리고 노틸이 한번 띄우고
이쪽도 우디르가 버티고 있고,
아, 길이 살아서 빠져나갑니까?
리신이 날아갔다가 다시 빠져나오고
생라인들이 근데 밀고 나가면
예.
지각 변동. 그리고 그 상태가 길 뚫어주면요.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자, 긴.
예.
여기서 치고 나가서 킬 나올 수 있나요?
아이고, 한 명 잡고.
아니
KT 그리고 퍼펙트, 퍼펙트, 퍼펙트.
예, 기인까지 됩니까? 예, 기인까지.
비디디
와! 기까지 잡아주게.
근데 거북이.
거북이.
오, 거북이가.
오, 자, 밀어내기.
그리고 아지르가 찔러요.
아, 근데 양쪽의 탱 라인들이 워낙 단단하다 보니까 싸움이 엄청 길어지게 되는데 그렇게 길어지는 과정에서 DPS나 유지력을 봤을 때 KT 쪽도 꽤나 더 좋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와. 아, 그러네요. 그래도 막.
어우, 야, 화끈하네? 아, 전령대, 전령대.
자, 아래쪽 다시 캐년입니다. 띄우고요. 예.
밀기 시작하면 속도 자체는 엄청 빠르거든요.
그거죠.
예.
근데 이거 사이에 그 상태.
그럼 KT는
그래서 이게 위쪽을 깨긴 깼는데 진영을 또 잡는 건 한번 봐야 됩니다.
네. KT도 자, 미드 또는 top 쪽에 많은 병력이 배치됐습니다.
이쪽.
베릴 쪽.
물론 먹는 노틸이기 때문에 단단하고요.
예.
그리고 미드가 비며.
그래서 이게 사이드는 잘 밀었는데 말씀하신 대로 미드를 밀어버리면요.
네.
그러면 교환비도 KT 롤스터 입장에서 기분 나쁜 게 없어서 여길 지켜야 되는데 못 지킬 것 같거든요.
네, 여기 길목을 틀어막거든요.
그렇죠.
길목을 틀어막고 있는데 물론 루시안이 돌아오긴 했어요.
예.
그래도
타워를 조금만 몇 대만 더 때리면 깼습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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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용쪽 주도권까지.
사이드 운영을 순간적으로 하면서 포탑을 갉아먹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가 의식을 잘했다는 거고요.
예.
너가
기인
우디를 설바타?
우디르면 너가 불사신인 줄 알아?
한 번. 네. 벽에 차고.
너도 맞으면 죽어.
근데 뭐,
예, 두 명이면 되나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예, 뭐 네. 실제로 약간 불사신 느낌이긴 해서
네.
네. 다음에
그래서 그 벌어준 터널 기반으로
전령을 네, 이거 거의 뭐 공짜로 먹다시피 합니다. 아래쪽에서 아직도 우디르가 버텨주면서요.
네. 멀리서부터 드라이빙 코스, 여기 직선 코스라서
그렇죠. 그리고 봐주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젠지 갖다 박아!
와,
떴어요.
탈출!
와, 잘 터트!
그래서 낚아챘어요.
예, 터널토!
물론 좀 봐야 돼요. 예. 포탑은 깨졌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때리죠.
베리를 뜨고, 아, 베리를 잡았어요.
끝까지 때려서 베릴 마무리. 다 아지르 코스.
예, 잡고 와, 표식 진짜. 그래서 같이 토스하면서 예.
같이 앞으로 밀고 나가면서
예, 떠내리게 됐죠.
우디르가 멀었거든요 지금.
예, 타워도 없는데 조금만 때려보자.
음파. 오!
예. 네, 이건 못 참죠.
넘었다, 캐년까지.
예, 이건 못 참았어요. 못 참는 게 맞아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본인 죽었다고 하더라도 플러스 캐년입니다.
그렇죠.
아제르? 나 가능, 나 가능. 가능.
긴 말 필요 없죠.
예.
7.8기 표시.
나이스!
한번 막았어도 또 가능.
자, 딜표 올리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슬슬 약간 오히려 신짜오 쪽도 좀 유통기한이 느껴지는 타이밍이 올 수 있긴 하거든요.
4대4.
그래서 다음 한타 승리 여부가 신짜오 입장에서 진짜 중요해 보이는데
예, 땡기야!
일단 어깨 맞대기.
아예 뒤에 아지르 만들기
근데 와우!
토스하면서 네.
베릴 베릴 베릴
약간 빨려 들어가서
물론 이게 어디 위에 표시.
솔직히 살아가면
따라가서
와!
더블 킬 들어가.
오 더블 킬!
왠지?
예, 한 명이 많다.
네.
자, 기는 받아주고 있었고요.
KT 입장에서도 그냥 어깨를 맞대자라고 해서 노틸러스가 걸어본 건데 그거를 순간적으로 물렸던 신짜오가 응용을 해서 또 반대편으로 막 밀고 막 여러 가지 장면이 나와가지고
예, 맞습니다. 자, 거기에 또 루시안이 시원하게 젠지 입장에서는 뒤를 퍼부었고요. 그러면 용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라이브 상황이거든요.
인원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 밑에 더 잡자,
뒤쪽에서 와서 상대가 진영 못 잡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더 잡자.
예. 데프트 쪽, BDD 쪽.
예, 그리고 아,
최대한
위에요.
강제진영.
두 명을 같이 넘겼어요.
이러면 딜러들이 일단 위험하고 퍼펙트도 도망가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BDD가 죽었습니다.
데프트도
아, 그리고 기인이 따라갑니다.
예, 이거 쫓아가기 다 뒤집어져. 그래도 조금만 기다려봐, 조금만 기다려봐, 살려줄게.
커버예요. 커버텔. 그렇죠. 커버텔.
예, 예, 밧줄.
그리고 우디르가 되게 무섭긴 해도 딜이 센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들어온 걸 오히려 또 그 상태랑 같이 때리면
네.
예,
계속 때리면, 계속 때리면, 계속 때리면, 계속
끝까지 때리고 리스타트까지 하면
네 명이 와서 잡았습니다.
때리면.
이쪽부터 제압kill.
그렇습니다. 추가 골드 150 플러스였습니다. 긴 잡으면서.
그래서 그렇게 상황이 복잡해지니까 아지르도 그냥 bottom에 순간이동 타서 bottom을 그냥 밀어버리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오,
다시 또 위쪽은!
아지르가 처음에 순간이동을 해?
바로 예.
예.
이거 노출됐는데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요?
그러니까 올라오죠?
예.
바로.
아, 맞다. 바로 맞죠?
근데 BDD도 순간이동 있어요.
자, 젠지도 나름 긴장했습니다. 빨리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는 근데 신짜오가 여차하면 스틸각이 나올 수 있어서 좀 봐야 됩니다.
예. 요즘 스틸 대전입니다.
네, 이거 좀 봐야 돼요.
예. 자, 캐년 언제쯤 들어갈지.
그래서 퍼펙트가 앞에서 막아주려고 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그렇죠.
네.
딱 루시안 아지르가 점멸이 없어서 이걸 싸움각을 보고 싶을 것 같은데요, KT?
아, 이게 스틸각.
자, 이쪽 캐년 또 찼어요.
뻥! 걷어차고 다시 들어갔어!
와, 들어갔어.
들어갔어. 소식.
대왕 표시.
내가 알아서 직접 할게.
그리고 쭉 가서
네. 그리고 여기 무비.
아, 밀리언은요.
그래 땡!
예. 그 다음에 근데 다시.
자, 베리는
네, 밀고 나가고 동네로 띄우고 지각변동 아지르 아지르 점멸 없어요!
네, 다시 또 때리고. 그리고 우디르가 왔고. 아, 땡겨. 기가 막히게 땡겨.
그렇습니다. 그리고 염의 그림자 기인까지.
그리고 우디르 고립, 우디르 고립이에요.
자, 기인 둘러싸 둘러싸. 맞습니다.
이러면 쭉쭉 계속 더 가자 일단.
자, 생존. 그렇죠. 5명 다 있거든요. 바로 파워플레이 상황.
예, 달려보자.
그렇죠. KT 롤스타 올라갑니다.
우디르 같은 경우는 일종의 좀 유통기한이 올 때가 있거든요. 물론 조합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한타 때 활약하기 어려워 보이고 그리고 물론 네,
예. 와, 캐논이 걸렸는데 싸워보자.
또 한 번
표식이
탈출.
더.
빠지고.
오, 지금 턴을 오래 썼거든요, KT도.
예. 아,
아, KT도 턴을.
와, 근데 이거 토스 하려는 거 막았어요, 한번.
네, 그래도 또 들어가면서 잡고. 와, 기가 막히게 아지르만 또 잡고. 그래, 그렇죠.
제대로 빨았는데요. 전원 생존.
그리고 우디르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지금 젠지가 위아래 진영이 갈렸죠?
예.
와, 한 번 더 달려!
그래도 페이지 붙다.
달려 발사! 그리고 페이지 없으면 딜 누가 해요?
달려, 또 달려, 또 달려! 또 달려!
캐년까지 컷. 오, 세 명이 오십니다.
아니 무슨 롤러코스터가 계속 달려요!
아,
비교하면 좀 빈약한 게 있어서 뭔가 결단하려는 것 같은데 이제 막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맞대보자. 어깨를 맞대보자, 슬슬. 근데 세나도 이제 세요, 세나도.
그리고 루시안이 이렇게 체력 관리가
네,
네, 염의 그림자 페이지
안 되면
와, 이제는
빼야 돼요.
그냥 빼야 돼요, 그냥.
세나도 엄청 셉니다, 진짜.
예. 그럼요. 자, 세나는 끊임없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렇죠. 문제는 세나는 그냥
아유, 나 땡겨. 예.
그리고 코스 연계, 그리고 또 땡겨.
밀어내기.
가서 한 번 더 땡기고
아, 어디가?
물론
옆에서 밀리오가 뚫렸어요.
이에스가
근데 이 다음에 그래서 아지르 잡고
그리고 루시안 지금 고립돼 있고요.
그렇죠. 이러면 딜이 없어요.
앞라인부터 녹이면 누가 딜을 합니까 지금?
이러면 딜이 없어요. 딜이 없어요.
네.
딜이 없어요.
그렇다면 딜러가 빠져야죠.
와, KT 들어가자.
4명 잡았습니다. KT.
그리고 뒤에서 뒤로 페이스 쪽, 페이스 쪽.
그렇습니다. 예. 아, 퍼펙트가
아, 어서와!
시리는 시리니 에이스!
에이스! KT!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요. 이거 타고 있는 느낌이.
예!
이거 승차감이.
그렇습니다. 정말 높은 데서 세상을 전 세계를 다 바라보는 느낌이에요. KT 하도 올라와서 입을 막고 계십니다. 팬분들이 어머나 좋아라.
와, 이게 좌석에 딱 고정돼 있는데 온몸이 떨리는 게 느껴져요.
예. 맞습니다. 안정감 확실하고요. 거기에 좀 재미까지 넥서스를 깨면서 KT 최대.
최대.
아, 중간중간에 선수들 한 명 한 명의 스킬 활용도가 다들 예술인 장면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그 생각 듭니다. 원래 KT한테 세나 주지 마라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KT가 세나 잡으면 전 진짜 느낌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세나 세 번 연속승, 이제 네 번째 4연승까지 달려갑니다. 근데 내용이 좋아서 세나를 잡았을 때는 특히
그래서 뭔가 저 카르마 칼리스타 쪽의 밴 카드가 다음 경기 때는 젠지 입장에서 좀 바뀌지 않을까? 혹은 뭐 본인들이 가져온다? 이렇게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무슨 소리야? 왁구성이 예측.
이거.
아, 막아 막아 막아.
아, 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보이지?
야, 남자 앞에서 어디?
와우, 꽉보성.
왁구성이 뭐야? 너 누구야? 꽉보성.
아니
아, 싸워.
나이스.
커비 먹을 때 내가 리신 같이 아래로 끌고 가서 갔어야겠다.
아니 보성이 형 예측 지렸는데?
그 예측이 지렸어 이거.
아, 다음 판 잘해보자.
아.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용대 텔 진짜 잘 찍었.
죽일까? 얘 어떻게 할까?
인정.
살려줘 살려줘.
야, 잘했다.
소리 안 나왔어 내가.
다음 판 화이팅.
나이스.